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용광로 속에서도 녹지 않는 찬란한 보배가 내 몸속에 들어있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는 깊은 잠에 들 때 꿈속에서 황금 노다지를 캐고 봉황새를 타고 하늘을 올라가는 멋진 꿈을 꿉니다. 꿈속에서 우리는 옥황상제의 아름다운 경치를 구경하며 28천 33천을 두루 돌아다니며 기쁨에 차오릅니다. 하지만 아침에 눈을 뜨면 그 모든 것이 사라지고 현실의 허무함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는 우리에게 인생의 무상함을 일깨워줍니다. 부귀영화와 권세, 명예는 일장춘몽과 같아 결국에는 모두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많은 생명들이 이 세상에 태어나고 병들고 결국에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죽음은 호흡지간에 찾아온다고 하셨습니다. 따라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생사 문제를 올바르게 인식하고 몸과 마음으로 바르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한산과 습득, 이들은 문수보살과 보현보살로 그들의 지혜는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말하길 우리 몸속에는 용광로 속에서도 녹지 않는 찬란한 보배가 들어있다고 하였습니다. 착하게 쓰면 천사, 악하게 쓰면 악마로 변하는 이 보배는 우리가 일생 동안 개발해야 할 귀중한 자산입니다. 세상 일이 힘들다고 원망하면 자신만 망가질 뿐입니다. 산입에 거미줄 치지 않듯 무슨 일이든 찾으면 반드시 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가슴에 담아 어느 직장, 어느 일을 하든지 혼란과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밝은 길을 찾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밖에서 보물을 찾으려 하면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진정한 인류의 행복을 위해 자신의 탐진치를 다스려야 합니다. 금생은 100년이지만 내생은 몇억 겁의 생을 지금 닦아놓아야 해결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모두가 내면의 찬란한 보배를 깨닫고 그것을 올바르게 활용하여 삶을 밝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용광로 속에서도 녹지 않는 찬란한 보배가 내 몸속에 들어있다. 그 보배를 찾으러 가볼까요? 옛날 옛적 한 작은 마을에 성실하고 온화한 농부 아난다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난다는 하루하루 열심히 일하며 자신과 가족을 돌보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언제나 불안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이 언젠가는 사라질 것이라는 두려움 속에서 살아갔습니다. 어느 날 밤 아난다는 깊은 잠에 빠져들었고 꿈속에서 황금빛으로 빛나는 거대한 노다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꿈속에서 황금을 캐어 봉황새를 타고 하늘 높이 날아올랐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옥황상제의 아름다운 궁전을 구경하고 28천 33천의 찬란한 경치를 두루 돌아다녔습니다. 아난다는 마치 천국에 있는 듯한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그러나 아침이 되어 눈을 뜨자 모든 것이 사라지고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황금도 봉황새도 아름다운 경치도 모두 꿈속의 한 장면일 뿐이었습니다. 아난다는 몹시 허탈해하며 일장춘몽과 같은 인생의 무상함을 느꼈습니다. 그날 오후 아난다는 근처의 사찰을 방문하여 부처님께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부처님은 아난다의 이야기를 듣고 잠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아난다여, 꿈속의 황금은 너의 내면에 숨겨진 보배를 상징하느니라. 용광로 속에서도 녹지 않는 찬란한 보배가 네 몸속에 들어있음을 잊지 말거라. 그것은 착하게 쓰면 천사가 되고 악하게 쓰면 악마가 되니 일생 동안 개발하여 세세생생 쓰고도 남는 귀한 자산이로다. 아난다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는 이제 외부의 물질적 소유에 집착하기보다는 내면의 가치를 발견하고 그것을 개발하는 것이 중요함을 깨달았습니다. 그 후로 아난다는 자신의 내면을 수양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힘썼습니다. 아난다는 더 이상 외부의 황금을 꿈꾸지 않았고 대신 내면의 찬란한 보배를 통해 참된 행복과 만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흐르며 아난다는 마을에서 존경받는 현자가 되었고 그의 지혜와 자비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진정한 보배는 외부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 있음을 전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모두는 내면에 찬란한 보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깨닫고 올바르게 활용할 때 우리는 참된 행복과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옛날 한 작은 마을에 정직하고 근면한 농부 석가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들판에서 땀을 흘리며 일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무언가 더 큰 것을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언젠가 자신의 인생에 커다란 변화가 찾아오길 바랐습니다. 어느 날 밤 석가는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거대한 황금 노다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황금빛 경치에 넋을 잃고 그는 황금을 캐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한 마리 봉황새가 나타나 석가를 등에 태우고 하늘 높이 날아올랐습니다. 봉황새를 타고 하늘로 올라간 석가는 옥황상제의 아름다운 궁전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 궁전은 눈부시게 빛났고 찬란한 경치가 끝없이 펼쳐졌습니다. 그는 28천 33천을 돌아다니며 지상에서는 듣지도 보지도 못한 경이로운 장면들을 경험했습니다. 그곳은 마치 천국과도 같았고 석가는 그 속에서 한없이 기쁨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아침이 되어 눈을 뜨자 모든 것이 사라지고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황금도 봉황새도 아름다운 경치도 모두 꿈속의 한 장면일 뿐이었습니다. 석가는 허탈함과 함께 깊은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날 오후 석가는 부처님을 찾아가 꿈속에서 본 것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부처님은 석가의 이야기를 듣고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석가여, 너의 꿈속에서 본 황금과 찬란한 경치는 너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참된 보배를 상징하는 것이니라. 우리 모두는 용광로 속에서도 녹지 않는 찬란한 보배를 몸속에 지니고 있다.
외부의 물질적 소유는 일장춘몽에 지나지 않으며 진정한 행복은 내면에서 찾아야 하는 법이니라. 부처님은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옥황상제의 궁전과 28천 33천의 경치는 너의 내면 세계의 아름다움을 상징하느니라. 네가 꿈속에서 경험한 기쁨과 평화는 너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진정한 보배를 발견할 때 얻게 되는 것이니 그것을 잊지 말아라. 석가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는 이제 외부의 황금과 물질적 소유에 집착하지 않고 내면의 가치를 발견하고 개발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내면을 수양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로 석가는 마을 사람들에게 친절과 자비를 베풀며 내면의 찬란한 보배를 개발하는 데 힘썼습니다. 그는 더 이상 외부의 황금을 꿈꾸지 않았고 대신 내면의 진정한 행복을 찾아갔습니다. 내면의 보배는 외부의 황금보다 찬란하다. 일시적인 꿈속 황금보다 영원한 내면의 평화를 찾으라. 찬란한 보배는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존재한다. 외부의 소유는 꿈과 같고 내면의 가치만이 진실이다. 진정한 행복은 내면의 보배를 발견할 때 시작된다. 물질적 소유는 일장춘몽, 내면의 깨달음은 영원하다. 황금의 광채보다 마음의 평화가 더 빛난다. 우리의 내면에는 용광로 속에서도 녹지 않는 보배가 있다. 외부의 황금에 집착하지 말고 내면의 빛을 찾아라. 내면의 보배를 발견하는 자만이 진정한 부자다. 꿈속 황금은 사라지지만 내면의 지혜는 영원하다. 내면의 찬란한 보배는 세세생생 빛을 발한다. 물질적 소유를 버리고 내면의 가치를 찾아라. 진정한 부는 내면에서 우러나온다. 외부의 탐욕을 버리고 내면의 평화를 구하라. 옛날 어느 왕국의 지혜롭고 공정한 왕 수달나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부귀영화와 권세, 명예를 모두 누렸지만 어느 날 문득 자신의 인생이 덧없고 무상하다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부처님을 찾아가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부처님은 왕의 이야기를 듣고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수달나라여, 인생의 덧없음을 깨달았으니 이제 그 진리를 더욱 깊이 이해할 필요가 있느니라. 부귀영화와 권세, 명예는 일시적이며 결국 모두 사라지게 마련이다. 많은 생명들이 태어나고 사라지는 것은 자연의 순환이니 그것이 무상의 진리이다. 부처님은 이어서 염라대왕이 보낸 세 번의 기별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태어남, 병들, 죽음. 이 세 가지는 모든 존재가 겪게 되는 필연적인 과정이니라. 태어나는 순간부터 우리는 병들고 죽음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다. 왕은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러면 부처님, 어떻게 이 생사 문제를 올바르게 살아가야 합니까? 부처님은 차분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은 호흡지간에 찾아온다. 따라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생사 문제를 직시하고 올바르게 살아가는 것이니라. 너의 마음을 다스리고 현재의 순간을 충실히 살아야 하느니라. 그 후 부처님은 한산과 습득의 글귀를 통해 문수와 보현의 지혜를 전해주었습니다. 한산과 습득은 문수보살과 보현보살의 화신으로 그들의 지혜는 우리에게 중요한 깨달음을 주느니라. 그들이 남긴 글귀를 마음에 새겨라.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은 왕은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다시 돌아보고 더 이상 부귀영화와 권세에 집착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대신 그는 자신의 내면을 수양하며 백성을 위해 올바르게 다스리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 후로 왕은 마을 곳곳을 다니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인생의 무상함을 깨닫게 하고 생사 문제를 올바르게 직시하며 살아가도록 도왔습니다. 왕은 더 이상 외부의 영광과 명예에 집착하지 않았고 대신 내면의 평화와 지혜를 추구하였습니다. 왕국은 점점 더 평화롭고 번영하게 되었고 백성들은 왕의 지혜로운 통치 아래 행복하게 살아갔습니다.
왕은 마지막 순간까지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자신의 삶을 충실히 살아갔습니다. 인생의 부귀영화는 꿈과 같으니 영원한 진리를 찾으라. 태어남, 병든, 죽음의 순환 속에서 참된 평화를 구하라. 죽음은 호흡지간에 찾아오니 현재의 순간을 충실히 살아라. 부귀영화와 권세는 덧없는 것이며 내면의 지혜는 영원하다. 인생의 무상함을 깨닫는 것이 참된 지혜의 시작이다. 생과 사의 문제를 직시할 때 올바른 길이 보인다. 염라대왕의 세 기별을 마음에 새기고 진리를 따르라. 많은 생명들이 태어나고 사라지는 것은 자연의 순환이니라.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내면의 평화를 찾아라. 죽음의 불가피성을 인식하고 현재를 소중히 여겨라. 문수와 보현의 지혜는 우리에게 중요한 깨달음을 준다. 외부의 영광에 집착하지 말고 내면의 평화를 구하라. 삶의 무상함을 깨닫고 참된 행복을 추구하라. 생사 문제를 직시하고 올바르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내면의 참된 가치를 발견하라. 옛날 한 마을에 자나라는 이름의 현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지혜롭고 자비로웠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젊은이가 자나를 찾아와 물었습니다. 현자님, 저는 진정한 행복을 찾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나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너의 몸속에는 찬란한 보배가 있느니라. 그것은 우주간의 최고의 보배로 용광로 속에서도 녹지 않는 찬란한 보배라 하느니라. 이 보배를 발견하고 올바르게 사용하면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젊은이는 의아해하며 물었습니다. 그 보배는 어떻게 사용할 수 있나요? 자나는 설명했습니다. 이 보배는 착하게 쓰면 천사가 되고 악하게 쓰면 악마로 변하는 양면성을 지니고 있느니라. 따라서 일생 동안 이를 개발하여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면 세세생생 쓰고도 남는 큰 자산이 될 것이다. 젊은이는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보배를 개발할 수 있나요? 자나는 조용히 답했습니다. 먼저 세상 일에 원망하지 말고 자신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하다.
외부에서 보물을 찾으려 하지 말고 내면의 탐진치를 다스려야 한다. 금생의 100년을 넘어서 내생의 행복을 위해 준비하고 수련해야 한다. 젊은이는 다시 물었습니다. 내면의 탐진치를 어떻게 다스릴 수 있나요? 자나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라. 마음을 다스리고 탐욕과 분노, 어리석음을 버려라. 그러면 내면의 찬란한 보배가 빛을 발하게 될 것이다. 이후 젊은이는 자나의 가르침을 따르며 자신의 내면을 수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매일 명상하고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기며 자신의 마음을 다스렸습니다. 점차 그는 외부의 소유와 물질적 욕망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내면의 평화와 행복을 찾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젊은이는 마을에서 존경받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내면의 보배를 발견하고 개발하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그의 가르침을 통해 마을 사람들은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찾게 되었습니다. 내면의 찬란한 보배를 발견하라. 그것이 진정한 행복의 열쇠이다. 우주간의 최고의 보배는 용광로 속에서도 녹지 않는다. 착하게 쓰면 천사, 악하게 쓰면 악마로 변하는 보배를 지니고 있다. 일생 동안 내면의 보배를 개발하면 세세생생 쓰고도 남는다. 외부의 보물을 찾지 말고 내면의 탐진치를 다스리라. 세상 일에 원망하지 말고 자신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하다. 금생의 100년을 넘어서 내생의 행복을 위해 수련하라. 내면의 보배를 깨달으면 진정한 인류 행복의 길을 찾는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마음을 다스리고 탐욕을 버려라. 내면의 찬란한 보배가 빛을 발할 때 참된 평화가 찾아온다. 진정한 행복은 외부의 소유가 아닌 내면의 가치를 발견하는 데 있다. 탐욕과 분노, 어리석음을 버려라. 그러면 내면의 보배가 빛날 것이다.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기며 내면의 평화를 찾아라. 세상에 덧없는 것에 집착하지 말고 내면의 보배를 소중히 여겨라. 내면의 찬란한 보배를 올바르게 사용하면 세세생생 행복할 것이다. 옛날 한 왕국의 행복을 갈망하는 젊은 왕자 다나는 살고 있었습니다. 다나는 왕궁에서 모든 부귀영화와 권세를 누리며 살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진정한 행복을 찾지 못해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늘 외부에서 보물을 찾고자 했으나 매번 실망하고 말았습니다. 어느 날 다나는 현자 자나가 내면의 보배에 대해 설파한다는 소문을 듣고 그를 찾아갔습니다. 자나는 왕자의 고민을 듣고 조용히 말했다. 다나 왕자여, 너의 몸속에는 찬란한 보배가 있느니라. 그것은 우주간의 최고의 보배로 용광로 속에서도 녹지 않는 찬란한 보배라 하느니라. 이 보배를 발견하고 올바르게 사용하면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다나는 의아해하며 물었습니다. 그 보배는 어떻게 사용할 수 있나요? 자나는 설명했습니다. 이 보배는 착하게 쓰면 천사가 되고 악하게 쓰면 악마로 변하는 양면성을 지니고 있느니라. 따라서 일생 동안 이를 개발하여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면 세세생생 쓰고도 남는 큰 자산이 될 것이다. 다나는 더욱 궁금해졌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보배를 개발할 수 있나요? 자나는 부드럽게 대답했습니다. 먼저 세상 일에 원망하지 말고 자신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하다. 외부에서 보물을 찾으려 하지 말고 내면의 탐진치를 다스려야 한다. 금생의 100년을 넘어서 내생의 행복을 위해 준비하고 수련해야 한다. 다나는 자나의 말을 마음 깊이 새겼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자신의 내면을 수양하기 시작했습니다. 탐욕과 분노, 어리석음을 버리고 매일 명상과 선행을 실천하며 내면의 평화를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세월이 흐르자 다나는 점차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더 이상 외부의 부귀영화와 권세에 흔들리지 않았고 대신 내면의 평화와 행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내면의 보배를 발견하고 개발하는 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나는 왕국으로 돌아와 자신의 깨달음을 백성들에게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내면의 찬란한 보배를 발견하고 개발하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가르침을 따르며 점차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찾게 되었습니다. 왕국은 점점 더 평화롭고 번영하게 되었고, 다나는 진정한 행복을 누리며 자신의 삶을 충실히 살아갔습니다.
그의 내면에는 찬란한 보배가 항상 빛나고 있었고, 그것은 그에게 무한한 평화와 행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내면의 보배와 진정한 행복을 찾는 방법을 강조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외부의 물질적 소유에 집착하지 않고 내면의 가치를 발견하고 개발하여 참된 행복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가라앉히고 내면의 평화를 찾아가는 것이 진정한 명상의 시작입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현재에 집중하는 명상은 내면의 깊은 평화를 찾게 합니다. 모든 것을 받아들이며 아무것도 바꾸려 하지 않는 명상은 내면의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자신을 인정하고 사랑하는 명상은 내면의 힘과 자신감을 키워줍니다. 세상의 소란 속에서도 내면의 고요함을 유지하는 명상은 마음의 안정을 도모합니다. 몸과 마음이 하나 되어 흐름을 느끼는 명상은 내면의 깊은 평화를 찾게 합니다. 고요한 자리에서 자신의 숨소리를 듣는 명상은 내면의 깊은 평화를 찾게 합니다. 생각을 멈추고 현재에 집중하는 명상은 내면의 깊은 평화를 찾게 합니다. 마음의 감정을 받아들이며 조용히 고요한 상태에서 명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마음의 고요함을 찾아가는 명상은 내면의 깊은 평화를 찾게 합니다. 이 말들은 명상을 통해 내면의 평화와 안정을 찾기 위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명상은 현재에 집중하고 내면의 고요함을 찾는 과정이며, 이를 통해 마음과 몸이 하나가 되어 깊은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